Hola, buenos días, amigos.
안녕하세요, amigos 여러분. 오늘은 마드리드의 지하철 두 번째 시간으로 지하철 이용 안내사항, 주요역 안내, 사람 이름이 붙은 지하철역입니다. 마드리드의 지하철은 탈 때는 교통카드를 찍고 개찰구를 통과하지만 내릴 때는 그냥 내리는 것이 특징입니다. Zona A 안에서는 이동거리에 상관없이 모두 일 회 차감이 되는 대신 Zona R을 벗어나게 되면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. 여행을 오신 분들은 Zona R을 벗어날 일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. 공항에서 타거나 공항에서 내릴 때는 삼 유로의 추가 요금이 있습니다. 개찰구 주변에 있는 기계에서 별도의 충전이 필요합니다. 공항에서 내릴 때는 내릴 때도 카드를 찍고 내려야 합니다. 다음은 여행객에게 필요한 주요역 안내입니다. 마드리드 시내 가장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솔광장은 솔역, 그란비아 거리는 그란비아역, 왕궁과 왕립극장은 오페라역입니다. 호날두 선수가 노숙자 분장을 하고 공을 찾던 까야오 광장은 까야오역입니다. 이 역들은 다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 산티아고 베르나베우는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역, 아틀레티코 데 마드리드의 홈구장 완다 메트로폴리타노는 에스타디오 메트로폴리타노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세계 삼 대 미술관 중 하나인 프라도 미술관은 방코 데 에스파냐역이 그나마 가깝습니다. 그리고 근교 여행을 위해 고속버스를 이용하시려는 경우에 세고비아로 가려면 몽클로아, 톨레도는 플라사 엘립티카, 그 이외에는 남부터미널이 있는 멘데즈 알바로역이 있습니다. 마드리드에는 사람 이름을 붙여서 만든 지하철역이 여러 곳 있는데요. 스페인 출신의 세계 최고의 기타리스트 파코 데 루시아의 이름을 딴 파코 데 루시아역, 시인이자 작가인 안토니오 마차도의 이름을 붙인 안토니오 마차도역, 마드리드의 도시개발자 아르투로 소리아의 이름을 붙인 아르투로 소리아역, 그리고 소설가 꼰차 에스피나의 이름을 붙인 꼰차 에스피나역, 스페인이 낳은 최고의 중세화가 삼 인 중 하나인 디에고 벨라스케스의 이름을 딴 벨라스케스역, 프란시스코 데 고야의 이름을 딴 고야역, 유럽인 중 최초로 태평양을 발견한 탐험가 누네스 데 발보아의 이름을 딴 누네스 데 발보아역 등 사람의 이름을 붙여 기념하는 역들이 많이 있습니다.
우리나라에도 사람 이름이 붙은 지하철역이 있습니다. 봄봄, 메밀꽃 필 무렵, 운수 좋은 날 등을 쓴 소설가 김유정의 이름을 딴 김유정역, 상하이 홍커우 공원 물통폭탄 의거의 주인공 독립운동가 윤봉길 의사의 호를 딴 매헌역 두 곳이 있습니다. 올해가 개통 백 주년인 마드리드의 지하철 이야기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드리드로 놀러오세요.